문장 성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실제로 말을 할 때 문장 성분이 생략되는 거 많습니다. 오. 그 다음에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부분은 누가 무엇이에 해당하는 문장 성분 주어 맞아요. 행위의 대상이 되는 말을 가리키는 문장 성분, 행위의 대상이 된다. 목다의 대상이 되는 거 봐버리지. 그럼 목적어 맞죠? 부름, 감탄, 응답 등을 나타내는 문장 성분 아니죠. 요거는 독립어고 독립성분이죠. 그리고 서술어는 문장의 주체, 동작, 성질, 상태 따위를 설명하는 말 맞죠? 무엇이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해당되는 거지. 답은 그러면 사 번이네. 그 다음 십이 번. 문장에서 중의성을 가진 문장은 선생님을 보고 싶어하는 학생이 많다. 어, 이거는 중의성, 어, 없네요. 그죠? 아니고, 그래. 엄마, 친구들이 다 오지는 않았어요. 일부, 일부만 왔다는 소리지. 그래, 중의성 없고요. 동생이 밥을 먹고 있다. 이거 아예 중의성 없고. 저팔계는 나보다 먹을 것을 더 좋아한다. 얘가 일단 중의성인데 왜 중의성이냐면 저팔계하고 나와 먹을 것을 비교해가지고 나보다는 먹을 것을 더 좋아한다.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 저팔계하고 나하고 비교해가지고 나도 먹을 것 좋아하고 저팔계도 먹을 것 좋아하는데 저팔계가 더 좋아한다는 뜻일 수도 있고. 그래서 두 개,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지훈이와 태호가 길에서 만났다. 중의성 없죠. 자, 십삼 번. 자, 주성분과 부속성분 사이의 관계를 화살표로 도시가 할 때 맞게 된 거. 둥근 보름달 이렇게 맞죠. 두둥실 떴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주어 서술어. 예, 일 번 맞네요. 자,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린다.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고요. 자, 흰 구름이 피어오르고, 피어, 흰 구름이 왜 이걸 왜 꾸밉니까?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하세요. 시냇물이 졸졸졸이 이렇게 노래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틀렸습니다. 작은 개미가 크다란 과자 이렇게 이렇게 꾸며야 돼. 그러니까 땡 틀렸고, 눈부시게 하얀 이거 눈이 펑펑을 안 꾸며요. 펑펑이 내린다를 이렇게 꾸며야죠. 틀렸어요. 그 다음에 십사 번 다음 문장의 의미 구조를 분석한 것으로 가정이 잘못된 부분을 모두 고르시오. 소녀의 까만 눈동자가 매우 초롱초롱 빛난다. 소녀의 까만 주어 서술하면 이렇게 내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소녀의 까만 눈동자 이렇게 돼야죠. 그러니까 이 번이 틀렸고요. 그리고 매우 초롱초롱 빛나, 매우하고 초롱초롱 빛난다 맞고, 자, 요게 이제 얘가 이렇게 소녀의 까만 눈동자 이렇게 되고, 소녀가 까만 눈동자를 눈동자를 꾸며줘야 되고 여기는 어떻게 됐냐면 자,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까마니 여기 까마니 여기 까만오고 다시 눈동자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요. 초롱초롱이 빛난다 꾸미는 거 맞고요. 자, 십오 번 다음 밑줄 친 말 중 문장 성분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 후보가 되다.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거 뭐라고 했다고? 보어야. 아니다 앞에 왔으니까 보어고, 아니다 앞에 왔으니까 보어고, 되었다 앞에 왔으니까 보어고, 시작되었다. 그냥 되다 아니다야. 시작되었다는 아니야. 얘는 뭐야? 얘는 주어야. 삼 번이 틀렸어. 자, 십육 번. 공통점 밝은 달을 꾸미고 높이 떴다를 꾸미지. 둘 다 뭐하니? 꾸미는 역할을 한다, 그지? 주성분을 꾸며준다, 그지? 그러면 몇 번이 답이야? 이 번이 답이지. 주로 주성분을 꾸며주면서 그 의미를 더욱 자세하게 설명해준다. 자, 십칠 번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문장 성분의 연결이 옳은 것은 난 결코 그럴 수 없어. 여기 서술어 들어가야지. 기역은 서술어. 니은은 아주 예쁘게 웃는다. 이렇게 할아버지께서 우리 할아버지께서 아주 멋지게 이런 식으로 멋지게 웃으셨다 해가지고 부사어가 들어가야겠지. 눈부시게 하얀 눈이 펑펑 내린다. 주어가 들어가야 되겠고, 그 다음에 동생은 빵을 원한다. 어, 맛있는 이렇게 관용어가 들어와야겠지. 관용어가 와야겠고, 십팔, 어, 준영이가 새 신발을 목적어가 되겠지. 목적어가 와야겠고, 그지? 그러면 맞게 안 된 거 몇 번이니? 어, 사 번인가? 사 번. 맛있는 빵 관용어 맞는데. 자, 만, 어, 참, 이거 맞는. 아, 옳은 거 찾네. 그럼 얘가 관용어. 얘가 맞네. 그지? 십팔 번. 자, 문장에서 빼내어도 문장 구성에 지장이 없는 거. 아침이 되니 해가 빨갛게 없어도 되잖아. 그지? 사 번. 그 다음에 십구 번. 다음 문장에서 다른 성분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독립적으로 쓰이는 문장 성분이 없는 것. 독립어가 없는 것. 자, 문장 부호는 모두 생략하면 철수야. 얘가 독립어지. 어머나 독립어. 드디어 얘는, 얘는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어야. 삼 번이고 진이야 불렀다. 그지? 아, 감탄사다. 그지? 그럼 얘가 다 뭐라고요? 부사어입니다. 자, 이십 번. 다음 밑줄 친 말 중에서 문장의 기본 의미를 결정짓는 성분인 것은, 기본 의미를 어, 결정짓는다는 것은 주성분이란 소리야. 주성분 우리 뭐 있었니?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가 있었지, 그지? 음료수를 목적어네, 그지? 다행히 얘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부사어.
얘가 답이겠네, 그러면. 어, 어. 결정적 성분인 것은 얘가 일 번이네, 그지? do는요, 사람을 꾸미는 관형어. 그리고 필요한 물건을 꾸미는 관형어. 그리고 높이 솟아있다를 꾸미는 부사어.